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밤은 참으로 애틋하면서도 가슴 한편이 저려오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옛날 조선의 한양에서 있었던 한 선비와 기녀가 나눈 절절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편안한 자리에 기대 앉으시어 마음을 고요히 하시고 들어주십시오. 옛날 옛적 조선의 도성 한양의 주생이라는 젊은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주생은 어려서부터 남달랐습니다. 5살 적에 천자문을 떼었고 10살이 되어서는 사서삼경을 줄줄 외웠습니다. 동네 훈장 어른께서 감탄하여 말씀하시길 이 아이는 장차 큰 인물이 될 것이로다 하셨지요. 허나 세상 일이란 게 뜻대로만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생의 집안은 대대로 선비 집안이었으나 몇 대 전부터 벼슬길에 나가지 못하여 살림이 차츰 기울어졌습니다. 아버님은 일찍 돌아가시고 홀로 계신 어머님과 단둘이 사는 형편이었지요. 과거 시험을 보러 가려 해도 갈 때마다 돈이 들었고 책을 사려 해도 돈이 없어 남의 책을 빌려 베껴 쓰곤 하였습니다. 겨울이면 방이 추워 손이 얼어붙었으나 주생은 등불을 켜고 밤새 글을 읽었습니다. 어머님, 소자가 반드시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나아가겠나이다. 그리하여 어머님께 비단옷을 해드리고 따뜻한 방에서 편히 지내시게 하겠나이다. 어머니는 마른 손으로 아들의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우리 아들아. 어미는 네가 건강하기만 해도 좋단다. 너무 무리하지 말거라. 한편 한양 거리에는 이름난 기녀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도화. 복사꽃처럼 고운 얼굴에 노래와 춤, 거문고 타는 솜씨까지 빼어나 많은 양반들이 그녀를 찾곤 하였습니다. 허나 사람들은 그녀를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즐기다가 떠나갔고 그녀의 마음속 고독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만 갔습니다. 그런 어느 날 봄꽃이 흐드러지게 피던 저녁이었습니다.
한양의 한 기방에서 잔치가 열렸습니다. 시와 술, 그리고 노래가 어우러진 자리였지요. 주생도 벗의 권유로 마지못해 그 자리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늘 사람들 틈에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이었기에 그날도 마음은 썩 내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운명처럼 도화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도화가 거문고 앞에 앉아 가늘고 하얀 손가락으로 줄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땡그랑, 땡그랑. 그 소리는 맑으면서도 애절했습니다. 봄날 낙화가 떨어지는 소리 같았고 가을밤 빗소리 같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도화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주생은 그 순간 가슴이 먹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도화의 노래는 기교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진심이 담겨 있어서 가슴을 울렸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도화가 자리로 돌아가려는데 주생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짧은 순간 두 사람은 서로를 알아보았습니다. 말로 하지 않아도 같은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끼리는 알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도화가 주생에게 다가왔습니다. 나리께서는 처음 뵙는 분이신 것 같사옵니다. 술 한 잔 받아주시겠나이까? 주생은 어색하게 술잔을 받았습니다. 도화가 술을 따르며 물었습니다. 나리께서는 시를 지으시는 분이신가요? 시라 별 볼일 없는 글이나 쓸 뿐이옵니다. 겸손하시기는. 나리의 눈빛을 보니 깊은 생각을 하시는 분임을 알 수 있나이다. 주생이 도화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대는 외롭지 않으시오? 갑작스러운 물음에 도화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무도 그녀에게 그런 물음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외롭사옵니다. 이 많은 사람들 틈에 있어도 늘 혼자인 것 같나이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오래도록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주생은 자신의 꿈과 좌절에 대해 말하였고 도화는 기녀로 살아가는 삶의 고단함을 이야기하였습니다. 달이 중천에 떴을 때 주생은 일어서며 말하였습니다. 다시 만날 수 있겠나이까? 도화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고 싶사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운명은 한 가닥 붉은 실로 묶이고 말았습니다. 그날부터 주생은 도화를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 그러다 사흘에 한 번, 나중에는 거의 매일 만났습니다. 주생은 돈이 없었으나 도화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생이 빈손으로 오는 것을 더 좋아하였습니다. 봄이 깊어갈 무렵 두 사람은 한양 밖 북한산 자락으로 놀러 나갔습니다. 산에는 진달래가 만발하였습니다. 주생과 도화는 시냇가에 앉아 다과를 나누어 먹었습니다. 도화, 이 꽃을 보시오. 진달래는 참으로 아름답소. 허나 며칠만 지나면 지고 마오. 세상 만사가 다 그러한 것 같소. 도화가 옆에 앉으며 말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연도 곧 질까요? 주생이 도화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니요, 우리의 인연만큼은 이 산처럼 변치 않을 것이다. 내가 약속하겠소. 그 말에 도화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나 같은 천한 기녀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시다니 저는 정말 복받은 사람이옵니다. 기녀가 무엇이 다르단 말이오. 그대도 하늘이 내신 귀한 사람이오. 신분이 뭐가 중하오. 중한 것은 마음이다. 두 사람은 그날 서로에게 평생을 함께하자고 약속하였습니다. 여름이 왔습니다. 한양은 무더웠으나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주생은 도화를 위해 시를 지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대를 낮춰 부르나 내 눈에 그대는 달보다 밝고 꽃보다 고운 사람이로다. 이 마음 변치 않으리라. 도화는 그 시를 받아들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가 자신을 귀하게 여겨주었습니다. 나리, 이 천한 몸이 나리 옆에 있어도 되는 것이옵니까? 사람들이 나리를 손가락질하면 어찌하옵니까? 주생이 도화를 꼭 안았습니다. 그대가 있는 곳이 바로 내가 있을 곳이오. 세상이 뭐라 하든 상관없소. 허나 세상은 그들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주생이라는 선비가 기녀에게 빠져 학문도 팽개쳤다더라. 집안을 망치는구먼. 선비가 어찌 기녀와 어울릴 수 있단 말인가. 어느 날은 주생의 어머니에게까지 소문이 들어갔습니다. 병든 어머니가 주생을 불러놓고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아가, 어미가 부탁이다. 그 기녀와의 인연은 끊어라. 내가 그 계집 때문에 인생을 망치는 꼴을 보고 싶지 않구나. 어미는 내가 벼슬길에 올라 떳떳한 사람이 되기를 바란단다. 주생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머니가 옳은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허나 다른 한편으로는 도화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한양 거리에는 낙엽이 뒹굴었고 바람은 차츰 차가워졌습니다. 어느 날 주생에게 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과거 시험이 한 달 후로 잡혔다는 것이었습니다. 주생의 집안 친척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주생아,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아니 된다. 내 나이가 이미 26이 아니냐. 이제는 정녕 마지막 기회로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오직 학문에만 전념해야 한다. 다른 잡념은 모두 버리거라. 그 말 속에는 도화와의 관계를 끊으라는 뜻이 숨어 있었습니다. 결국 주생은 도화를 만나러 갔습니다. 도화는 주생을 보자마자 알았습니다. 무슨 일인가 생겼다는 것을. 주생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하였습니다. 도화, 할 말이 있소이다. 두 사람은 한강가로 나갔습니다. 강물은 검푸르게 흐르고 있었고 갈대는 바람에 쓸쓸히 흔들렸습니다. 도화, 나 과거 시험을 보게 되었소이다. 그것은 좋은 일이 아니옵니까? 나리께서 원하시던 일이잖사옵니까? 그러하오. 허나 주생이 말을 잇지 못하였습니다. 도화가 먼저 말하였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시험 공부에 전념하십시오. 저는 기다리겠나이다. 도화. 나리, 저도 알고 있나이다. 지금 나리께서 얼마나 힘드신지. 저는 괜찮사옵니다. 정령이옵니다.
허나 도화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주생이 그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도화, 시험이 끝나면 다시 만나세. 그리고 그때는 당당하게 그대와 함께 하겠소. 약속하오. 그날 이후 주생은 도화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학문에만 매진하였습니다. 한 달이 훌쩍 지났습니다. 시험날이 다가왔습니다. 시험장에 들어간 주생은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얼마 후 방이 나왔습니다. 주생은 장원으로 급제하였습니다. 한양이 떠들썩하였습니다. 주생의 집에는 축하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어머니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허나 주생의 마음 한구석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도화가 보고 싶었습니다. 과거에 급제한 주생에게는 곧바로 벼슬자리가 주어졌습니다. 허나 벼슬과 함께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주생의 집안과 친척들이 혼담을 들고 온 것입니다. 주생아, 이제 어서 장가를 들어야지. 마침 좋은 집안에서 혼처를 보내왔다. 상대는 전직 판서 어른의 손녀란다. 주생이 단호히 말하였습니다. 저는 이미 마음에 둔 사람이 있나이다. 뭐라? 설마 그 기녀를 말하는 것이 아니겠지? 그러하옵니다. 저는 도화와 함께할 것이옵니다. 친척들이 펄쩍 뛰며 소리쳤습니다. 이 미친놈아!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냐? 벼슬아치가 기녀를 아내로 맡겠다고? 그것은 절대 안 된다. 집안의 수치로다. 당장 그 계집과 인연을 끊어라. 주생의 어머니도 슬픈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아가, 어미도 그 아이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허나 세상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는단다. 내가 지금 벼슬자리에 있지 않느냐. 기녀를 아내로 맞으면 벼슬을 유지할 수 없단다. 주생의 뜻과 상관없이 집안의 혼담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집안에 오가는 혼담의 주생의 고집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혼담이 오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주생의 혼산날이 정해졌습니다.
혼담이 오갈수록 주생의 얼굴은 나날이 수척해져만 갔습니다. 이대로 헤어질 수 없다고 판단한 주생이 마지막으로 도화를 봐야겠다는 생각에 기방을 찾아가 도화와 마주 앉았습니다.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주생의 수척한 얼굴이 모든 일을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두 사람의 미래를 알아챈 도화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나리. 한참 동안 침묵이 흘렀습니다. 도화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나리, 저는 괜찮사옵니다. 나리께서 벼슬을 버리실 필요 없사옵니다. 저 같은 사람 때문에 나리의 인생을 망칠 수는 없사옵니다. 도화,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냐. 도화가 주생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리, 저는 기녀옵니다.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나이다. 나리께서는 하늘의 별이시고 저는 땅의 풀이옵니다. 별과 풀이 어찌 함께할 수 있겠나이까? 진짜 사랑은 상대방을 위해 물러설 줄도 아는 것이옵니다. 나리께서 저 때문에 평생의 뜻을 포기하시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나이다. 도화, 나리께서는 벼슬길에 나가십시오. 백성들을 위해 좋은 일을 많이 하십시오. 그것이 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길이옵니다. 주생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도화를 꼭 안았습니다. 미안하오, 도화. 내가 너무 나약하여 그대를 지켜주지 못하였소. 아니옵니다. 나리는 잘못이 없사옵니다. 세상이 우리를 갈라놓는 것이옵니다. 두 사람은 그날 밤 마지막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달빛 아래에서 도화는 거문고를 탔고 주생은 시를 읊었습니다. 동이 틀 무렵 주생이 일어났습니다. 가야 할 시각이었습니다. 도화, 그대를 잊지 않겠소. 평생을 두고. 저도 그러하옵니다, 나리. 부디 건강하십시오. 주생이 문을 나섰습니다. 뒤돌아보니 도화가 문 앞에 서서 눈물을 흘리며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사랑은 끝이 났습니다. 세월은 강물처럼 흘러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주생은 집안의 뜻대로 양반가의 규수와 혼인하였습니다. 벼슬길도 순탄하여 이제는 지방 수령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집에는 아들과 딸도 생겼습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허나 주생의 마음속 허전함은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갔습니다. 밤마다 도화의 꿈을 꾸었고 깨어나면 베갯잇이 눈물로 젖어 있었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도화를 보고 싶다. 그녀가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는 갈망은 결국 주생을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홀로 도화가 있는 기방으로 향하였습니다. 5년 만에 찾은 기방은 예전 그대로였습니다. 도화가, 도화가 있소이까? 주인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도화 말씀이시옵니까? 주인은 주생을 데리고 조용한 뒷마당의 작은 별채 앞에 섰습니다. 문을 열자 야윈 도화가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5년 전에 그 아름답던 모습은 간데없고 조금은 수척해진 여인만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도화. 주생의 목소리에 도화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주생을 보자 도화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나리께서 오셨군요. 이게 꿈이옵니까? 도화, 꿈이 아니오. 내가 왔소. 주생이 도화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들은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얼굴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침묵만으로도 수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눈빛 속에서 흘러간 세월과 그리움, 못다 한 말들이 오갔습니다. 이내 두 사람은 그간의 이야기를 두런두런 나누었습니다. 시간은 야속하게 흘렀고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두 사람 모두 알 수 있었습니다. 주생은 한 귀퉁이에 놓인 붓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시 한 수를 남겼습니다.
봄날에 만난 그대, 꽃보다 아름다웠네. 세월은 흘러도 그대 향한 내 마음은 변치 않았노라. 다음 생에는 신분의 벽 없이 그대와 함께하리라. 그 모습을 지켜보던 도화는 눈물 속에서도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주생은 붓을 내려놓으며 말하였습니다. 내 반드시 다시 또 찾아오마. 그때까지 부디 잘 지내거라. 또다시 찾아온 이별의 시간이었습니다. 주생은 등을 돌려 천천히 방을 나섰고 도화는 아직도 이 순간이 꿈인지 현실인지 알 수 없는 듯 멍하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밤에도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매일 저녁 편안한 이야기가 여러분을 찾아갈 것입니다.